논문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씨에스알을 행하는 기업 이노센트 스무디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좀 번외의 이야기지만 이노센트 스무디의 시작부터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회사를 다니던 친구들이 어찌어찌해서 스무디를 개발하고 의기투합해서 스무디를 한번 팔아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장사를 계속할지 말지는 전적으로 소비자들에게 물어보고 결정하기로 했죠. 소비자들에게 물어보기 위한 방법으로 이들은 어느 콘서트에서 가판대를 차려놓고 스무디를 팔면서 쓰레기통 두 배를, 아, 두 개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통 하나에는 yes, 다른 하나에는 no라는 표시가 되어 있는 쓰레기통이었는데 마셔보고 나갈 때 장사를 계속할 만하면 yes 통에, yes 쓰레기통에 쓰레기를 버리고 때려쳐라 라고 이야기하고 싶으면은 no통에 넣도록 만든 선택의 쓰레기통이었죠. Yes 쓰레기통에 쓰레기가 가득한 것을 확인하고 이들은 곧바로 사표를 던졌습니다. 그리고 스무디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하죠. 브랜드의 탄생 스토리가 너무 독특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들 중에는 광고회사에서 근무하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이런 아이디어를 내죠. 소비자들에게 친숙하게 말을 걸자. 그래서 이들은 스무디의 유통기한이라는 딱딱한 말 대신 언제까지 즐길 수 있어요라는 Enjoy until 이라는 말을 쓰고 로열티 마크와 트레이드 마크를 재미있게 만들어서 소비자에게 말을 건넵니다. 어떨 때는 패키지의 글자들이 거꾸로 찍혀 있어서 고객들에게 웃음을 주기도 했었고요. 이 정도로 이노센트 스무디는 고객과 소통할 줄 아는 브랜드였습니다. 이런 이노센트 스무디가 하나의 씨에스알을 구상하게 됩니다. 바로 더 빅 니트라는 이름의 캠페인이었습니다. 캠페인의 발단은 냉장고에 있는 이노센트 스무디가 얼마나 추울까, 춥지 않게 모자를 씌워주자라는 다소 황당하면서도 귀여운 생각에서 출발했습니다. 잇이라는 편의점에서 샌드위치와 스무디를 함께 팔면서 소비자들에게 이노센트 스무디의 모자를 만들어달라고 이들은 요청했고, 모자를 씌운 스무디를 팔아서 남는 돈의 일부를 자선사업에 쓰기로 한 것이죠. 수많은 소비자들은 이 캠페인에 열광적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고객과의 소통을 중시하는 이노센트답게 CSR 역시도 고객과의 상호작용에서 이루어지는 씨에스알이었습니다.
이 캠페인을 통해 모여든 모자들은 다시 이노센트 스무디에 얹힌 채로 가게에서 다른 소비자들에게 팔렸는데, 이노센트 스무디를 산 이 소비자들 역시도 열광적으로 관련 사진들을 에스엔에스에 올렸습니다. 즉, 이노센트 스무디는 따로 비용을 들여서 광고를 하지 않고도 화제거리를 만들어서 언론 매체가 되었던 에스엔에스가 되었던을 통해서 홍보를 할 줄 알았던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광고계의 거장 이재석 역시도 비슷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죠. 광고의 예산이 부족하면은 어떤 광고를 자기가 비용을 들여서 할 거를 고민하지 말고 화제거리를 만들어서 언론이 자신의 광고가 하, 자신이 광고를 하려는 바를 직접 광고하게 해라 라는 말을 이재석이 한 적이 있었죠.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이노센트 스무디 역시 모자를 쓴 스무디의 판매 수익금을 통한 자선사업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를 홈페이지에 지속적으로 업로드함으로써 소비자로 하여금 자신이 물건을 구매하고 또 모자를 만듦으로써 사회공헌에 동참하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게 합니다. 우리 같아도 같은 가격이나 비슷한 가격인데 하나의 제품이 수익금의 일부가 사회공헌에 사용된다라고 한다면 그 제품을 이용하려고 하겠죠. 사회공헌에 동참하고 싶은 소비자들의 동기를 부여한 것 역시 big profit 기업들이 해왔던 방식으로 자신이 구매한 물건이 단순히 필요에 의한 거래가 아닌 선한 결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점을 알려서 자발적인 참여를, 자발적인 참여가 가능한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참여는 쉽고 재미있을수록 그 효과가 커집니다. 즉, 정리하자면 이노센트 스무디는 음료수에게 씌워주는 모자라는 재미있는 참여를 통해서 소비자들의 참여를 이끌어내고 소비자들이 음료수를 구매함으로써 이루어지는 사회공헌의 현장을 직접 목격하게 함으로써 자발적인 참여를 계속 이끌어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당연히 기업의 매출 또한 늘었겠고요. 오늘 논문 읽어주는 남자 CSR 기업의 사례 이노센트 스무디 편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알찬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논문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